오늘은 메타인지 학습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인지 학습 방법이란 학습자 스스로가 내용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알고 학습하는 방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 아이가 이 내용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질문을 통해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해주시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학습자 스스로도 아, 나 이 내용 잘 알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으나 직접 설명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정확한 설명이 어렵다라고 한다면 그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내용이 될 수 있겠지요. 학생 스스로가 메타인지 학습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스스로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에 대한 구분이 정확하므로 굉장히 효과적인 학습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학습자 스스로가요, 메타인지 학습 방법을 적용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드리면 본인이 직접 학습 내용을 티칭하는 방법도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본인이 선생님이 돼서 학생들한테 설명하듯이 내가 공부한 내용을 줄줄줄 설명을 해주게 되면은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이 정확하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학습자 스스로가 모르고 있는 내용은 다시 찾아서 공부를 하고 다시 또 티칭을 통해서 내가 지식을 남한테 전달하는 위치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